예, 예.
감사합니다.
해주시면 됩니다.
교육 받는 네, 그래서 안녕하세요.
그냥, 예.
창대교회 진수봉 집사입니다.
진, 아, 네, 선생님.
진수봉 집사입니다. 오늘 창대교회 교사 세미나를 가졌는데요. 교사로서 어떻게 학생들한테 다가가야 될지, 그리고 중요한 게 무엇인지, 공과를 가리키고 말씀이나 지식을 가리키는 것보다 그들에게 진정으로 다가가서 사랑을 나누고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어서 너무 유익했습니다. 수고해주신 우리 김경주 목사님, 앞으로 사역하시는데 많이 힘이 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선생님. 아, 예.